여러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외래를 잘 못 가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100%는 아니지만 집에서 그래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재활 운동법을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저는 이제 왼쪽 편마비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저도 오른쪽을 이렇게 좀 의지하려는 경향이 있어요. 일어설 때도 그게 나타나거든요. 편한 쪽 다리가 뒤쪽에 가 있고 아픈 쪽에 앞에 가 있어요. 그렇게 일어서면은 일어나기 편하죠, 엄청. 이거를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, 여러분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제 아픈 다리를 뒤쪽에 놓고 멀쩡한 다리를 앞에 놓고 한번 일어서 볼게요. 오버하는 거 아니냐고요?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. 진짜 저도 힘들어요, 아직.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편한 곳에 계속 이제 의지하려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멀쩡한 다리가 뒤쪽에 가 있고 아픈 다리가 앞쪽에 있으면 일어나기가 엄청 편해요. 맞죠, 쌤?
네. 근데 또 일어날 때 자세를 또 잘 잡아주는, 지금도 일어날 때 다리랑 발이랑 일자가 되게 최대한 맞춰주시고,
일자로 되게 맞춰주고 최대한 뒤로.
발이 무릎보다 앞으로 나와 있으면 힘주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서 90도에서 90도보다 조금 뒤로 간 상태에서
지금 이 상태죠. 지금 이 상태에서
그리고 무릎을 더 쭉 펴주시고, 보조기를 차고 계셔가지고 이 발목이 굽혀지는 걸 조금 제한을 주기는 하거든요. 그래서 일어나시기가
제가 이게 환측이란 거 보여주려고 찾는데 오히려 쓸모없는 짓을 했네요. 그럼 다시 보조기에 이제 족쇄를 풀고
뒤꿈치에 힘을 주면서
그러니까 뒤꿈치를 누른다는 생각으로 항상 해야 돼요.
그래서 엉덩이를 쭉 일으켜 세워서 무릎을 쭉 펴세요. 뒤꿈치로 힘. 맞아요.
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멀쩡한 다리를 앞에다 두고 마비 쪽 다리를 뒤쪽에 놓고 90도.
근데 이게 어려우시면 양발을 똑같이 두고 해도 돼요.
이게 분명히 열로 쏠릴 거야 아마. 해볼게요. 쏠려, 쏠려, 쏠려.
그걸 본인이 이제 안 쏠리고 5대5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죠.
정확하게 이제 5대5로 대칭적으로 일어나려고 좀 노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최대한 그냥 환측을 뒤에다 놓고 진짜 환측만, 여태껏 이제 건측만 계속 의지를 했었잖아요. 얘도 이제 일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, 여러분? 맞아요, 아니에요, 쌤? 얘도 일해야 되죠, 이제. 얘도 일 좀 하게끔 만듭시다, 우리.
엉덩이가 끝까지 쭉 펴지고 뒤꿈치로.
엉덩이가 끝까지. 그 느낌 아시죠? 대변 마려울 때 참는 느낌. 그렇게 힘 주면은 이게 딱 엉덩이 힘이 들어간 느낌이 들어요. 뒤꿈치 눌리는 느낌으로 해서 앉을 때도 턱 앉지 말고 중력을 이기면서 천천히 이렇게 10번 3cm씩만 해도 굉장히 이제 도움이 많이 되죠, 쌤.
그렇죠. 중요한 건 뒤꿈치로 충분히 밀고 일어나주고, 일어났을 때도 뒤꿈치가 닿아 있고 체중이 환측으로 잘 실려져 있으면 훨씬 좋아요.
이 운동의 포인트는 여태껏 눈 환측, 저는 이제 2년 6개월이 됐거든요. 2년 6개월 동안 놀았어요, 얘가. 그만큼 일해야 될 거 아니야. 소 키워야 되잖아. 그러니까 얘를 계속 쓰려고 노력을 하세요, 여러분.
그게 가장 키포인트죠. 쓰려고 하는 거.
분명히 왼쪽 편마비 분들 핸드폰 볼 때 이러고 보실 거란 말이에요. 딱 맞죠? 저도 그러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좀 왼쪽에서 보려고 노력을 하고, 그래야지 좀 편측무시 이제 재활도 되잖아요. 그쵸?
저 엉덩이까지도
엉덩이까지도 같이.
딱, 그러니까 중앙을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죠. 쏠려 있는 중심을 가운데로 가져오는 게.
그래서 저는 이제 이쪽에다 쏠리려고 하면은 좀 이제 중간이 맞춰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아마 중간이라는 느낌이 정확히 어딘지 모르실 거예요. 그러면은 조금 왼쪽으로 쏠려야지 이 느낌으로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쵸?
그렇죠. 처음에
이렇게 이거의 포인트는 쓰고 체중을 넘기려고. 좀 이런 딱딱한 의자, 식탁 의자 딱딱하잖아요. 침대는 하면 안 되죠.
너무 푹신하고 엉덩이가 너무 낮으면 또 일어나기가 어려워서 적당히 90도 정도?
푹신푹신한 데서는.
그보다 조금 더 위에서 처음에 시작하는 게 더 수월해요.
엉덩이보다 살짝 위에서.
네, 엉덩이가 너무 내려가 있으면 일어나기가 힘들어가지고.
그러니까 무릎보다 살짝 처음에는 높은 곳에서. 근데 나는 좀 빡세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낮은 데서 하세요 그냥.
무릎 끝까지 쭉 펴세요. 뒤꿈치 눌러주기.
근데 만약에 쭉 피면은 백 knee 나올 수도 있죠.
그쵸, 그것도 조심을 하셔야죠. 환자분들 상태에 따라서 다 다르니까 뒤꿈치가 안 닿는 분도 있을 거고 백 knee가 나오는 분도 있을 거고, 그래서 본인의 몸 상태에 맞게 운동을 하셔야 돼요.
이제 자기 몸 상태는 아마 자기보다는 보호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예요. 그럼 보호자분들이 좀 옆에서 백 knee가 나오는지 뒤꿈치는 잘 눌려 있는지, 이거는 전문가 아니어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. 좀 옆에서 봐주시면은 그렇게 어려운 운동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집에서 만약 잊지 말고 이렇게 안 쓰던 쪽을 조금 쓰려고 노력하면은 그래도 100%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조금 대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파이팅! 따라할 테면 따라해봐. 누구도 날 따라할 수 있으니. 이순호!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좋아요, 구독.